이 못생긴 생물을 본 적 있나요? 바로 블롭피쉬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로 유명하죠. 블롭피쉬는 물 밖으로 나오면 몸이 흐물흐물하게 무너지고 코와 입이 아래로 처져 마치 녹아내린 것처럼 보입니다. 심해에 강한 압력이 사라지면 젤리 같은 살이 중력에 눌려서 이런 독특한 모습이 되는 거죠. 하지만 심해, 즉 본래의 서식지에서는 블롭피쉬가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. 바닷속 강한 압력 덕분에 둥글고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죠. 비늘도 부레도 없는 블롭피쉬의 몸은 물보다 약간 가벼운 젤리로 되어 있어 바닥 위를 힘들이지 않고 떠다닙니다. 이 독특한 몸 덕분에 심해 엄청난 압력에도 짓눌리지 않죠. 블롭피쉬는 게으른 사냥꾼입니다. 먹이인 게, 성게, 연체동물이 지나가길 기다렸다가 한 입에 삼키죠. 근육이 거의 없어서 에너지를 최대한 아끼며 살아갑니다. 블롭피쉬는 호주, 타즈메니아, 뉴질랜드 해안의 육백에서 천이백 미터 깊이 심해에서 발견됩니다. 이곳의 압력은 해수면의 백이십 배에 달하죠. 블롭피쉬는 이천십삼 년 영국의 못생긴 동물보존협회에서 가장 못생긴 동물로 뽑혔습니다. 블롭피쉬처럼 심해 속에는 저마다의 특별함을 가진 생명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.